안녕하세요, 사칠티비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 중구 납품을 나왔습니다. 골목길이 너무 좁아서 오 톤 차가 꽉 차고 있는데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지금 저희는 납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납품 장소를 한번 찾아가 볼 건데요. 자, 여기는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모두 다 이제 저희가 계단으로 올려야 되는 상황이고, 지금 보시면 계단 사이사이도 공간이 좁아서 올리는데 이제 조금 힘겨움이 있을 것 같은데 또 무사히 납품을 완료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저희가 이제 납품을 들어갈 공간인데 대표님께서 이 티샵으로 운영하실 공간입니다. 도착한 지 십여 분 만에 이제 오 톤 차에 있는 저희 납품 물건들을 다 내린 상태이고 오늘 삼 층으로 올라갈 제품들입니다. 저희는 지금 계단이 협소해서 여기를 다 분해한 상태로 다 올린 상태고 기구 대표님께서 직접 나르시면서 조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설치를 마친 뒤 저희 제품들 지금 현재 기구 대표님은 러닝머신을 여기 대표님들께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중구 열악한 환경 속의 납품을 이상 없이 마무리하고 저희는 다음 납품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사칠티비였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